어떤 분이 불교를 다니다가 내가 개종을 해야 되겠다 생각을 하고 이제 교회로 왔어요. 교회로 왔는데 모든 것이 낯선 겁니다. 이분이 어, 누군가 얘기해서 같이 오긴 했지만 제일 힘든 게 찬송을 부르는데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는 낯선 찬송을 부르는 거예요. 또 앞에 있는 목사님이 하얀 가운을 입고 그날따라 오늘 이곳은 성찬식이 있는 모양입니다. 가운을 입고 이렇게 설교도 하고 성찬식을 하는데 너무너무 생소하고 낯설대요. 교회를 안 다니던 분이 교회를 나왔을 때에 느끼는 두 가지 괴리감이 있습니다. 하나는 예배 형식입니다. 설교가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성찬식입니다. 이 성찬식은 잘 듣지도 못하고 보지도 않았거든요. 그런데 더 화가 나는 것은 자기들끼리 떡만 먹고 나는 하나도 안 주더라는 겁니다. 떡 한 조각이 뭐라고? 그거 안 주고 그냥 돌아가더래요. 쓱 보더니 그냥 가더라는 겁니다. 마음이 좀 사, 조금 상했는데 그다음에 잔을 돌리지 않습니까? 그럴 때 이제 홀짝홀짝 잘 마시더래요. 그 속으로 나 한 잔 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들더래요. 또 냄새도 향이 참 좋고. 그런데 아예 쌔 돌아가더래요. 그래서 뭐 내가 이런 쫌생이 같은 교회 다시는 오나 봐라 이렇게 하면서 그 다음부터 교회를 안 나왔다는 겁니다. 이제 이것은 그 교회 전통이 뭔지 잘 몰라서 느끼는 그런 우스개운 에피소드인데요. 나중에 그분이 한참 후에 몇 달 후에 오해를 풀고, 아, 이게 교회 성찬식이라는 오해를 알고 오해를 풀고 교회에 나왔는데, 그때 이후부터 자기 얘기를 하는데, 아, 나 같은 사람 또 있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래요. 이 성찬에 참여하는 것은 세례받은 교인만 하도록 헌법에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지 여러분들에게 아까워서 안 주는 건 아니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오늘 이 성찬의 이야기는 고린도 교회에도 똑같은 얘기가 있었는데요. 그때는 우리식으로 약식으로 하지 않고 성찬과 만찬을 함께 했습니다. 이런 거죠. 식탁을 펼쳐놓고 거기다가 음식을 아주 풍성하게 준비한 다음에 이 만찬과 함께 시작되는 것이 성찬식이었어요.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일찍 와가지고 이 음식을 이 인분을 담아가는 거예요. 그런 분들이 생기다 보니까 뒤에 계신 분들은 자기가 먹을 음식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성찬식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게 없어서 이게 한두 번이 아니고 자주 그러니까 불만이 생기게 된 거예요.
아니, 왜 사람을 음식을 가지고 차별하냐는 거예요. 이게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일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성찬은 그런 게 아니다. 음식은 집에 가서 먹고 오고 성찬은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념하는 것이다. 그러면서 그때 나눈 것이 음식과 함께 뭘 나눴냐면 잔을 나눴단 말이에요. 포도주를 나누는데 이것은 단순한 술의 개념이 아니고 주의 죽으심을 기념하는 것이다. 그 얘기를 고린도 교회에 해준 거예요. 이 고린도 교회도 이 성찬식 때문에 마음이 상하는 사람들이 있고 교회를 안 나오는 사람들이 생겨서 그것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해주는 겁니다. 이 성찬이 좀, 좀 불편해 보이도 하지만 주님이 제정하신 것이기 때문에 주님 마지막 오실 때, 재림하여 오실 때까지 이 성찬은 계속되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 성찬은 매번 하는 데도 있고요. 교회마다 어떤 교회는 한 달에 한 번도 있고 어떤 교회는 일 년에 한 세, 서너 번 정도 하는 교회도 있고 합니다. 이 횟수는 헌법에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교회 형편 따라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성찬은 반드시 해야 됩니다. 특히 세례를 받고 난 이후에 성찬하는 것은 거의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세례와 성찬이 함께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찬은 주님의 죽으심을 기념하는 예식이라 할 수 있지요. 그래서 오늘 이십사 절에 보면 뭐라고 그랬습니까? 나를 기념하라. 이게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거든요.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념하라, 이런 얘기인 거죠. 믿지 않는 사람들이 성찬을 하는 모습 보고서 아, 저, 저 사람들은 자기 스승인 예수가 죽었다는 것을 기념하는 그런 일을 하는 거구나. 그래서 그걸 놓고 감사하는구나. 그렇게 알게끔 하는 게 성찬의 본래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끊임없이 나를 기념하라, 나를 기념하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나를 기념하라는 것이 단순히 예수님이 시키니까 그냥 단순히 기억하는 정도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것은 내가 너희와 함께 하고 있음을 기억하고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음을 알기에 이제는 나를 주목해라. 이것이 나를 기념하라는 그 속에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과거에 예수님이 성찬을 했을 때 그 모습으로 돌아가서 그때의 제자들과 함께 했던 것처럼 지금 현재의 성찬을 하는 우리에게도 함께 할 것이고 앞으로 내가 죽을 때까지 미래에도 하나님이 예수님이 함께 하심을 그것을 기억하라는 것이 나를 기념하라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기념하는 게 굉장히 익숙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절기 중에 뭐가 있냐면 유월절이라는 게 있어요. 상당히 크게 성대하게 행사하는데 그 유월절이 자기 조상 삼천 년, 사천 년 전에 돌아가신 조상들이 행했던 그 행사인데, 그때 무슨 일을 하냐면 그때 출애굽할 때에 조상들이 했던 그 모습으로 돌아가서 그때 하나님이 구출하는 그 장면을 기억하고 실제 음식을 먹는데요. 음식에 양념이 하나도 없습니다. 소금도 없고 간장도 없고 설탕도 없고, 그러니 그 반찬이 맛이 있겠어요? 너무 밋밋하죠. 빵이라고 있는데 보면 그 누룩 같은 걸 넣으면, 이스트를 넣으면 이렇게 빵이 부들부들하고 맛있잖아요. 그런데 아무것도 없이 구운 빵 엄청 딱딱합니다. 그것을 먹고 하는 행사가 유월절 행사거든요. 그때 그들이 뭘 했냐면 과거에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기억하고 지금 현재 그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을 또 기억하고 앞으로도 하나님이 함께 하실 걸 기억한다. 그렇게 해서 그들은 기념했습니다. 그러니까 기념하란 말이 굉장히 그들이 익숙합니다. 우리는 잘 모르지만 말입니다. 과거, 현재, 미래가 이 성찬 안에 모두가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이 성찬은 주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있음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하지만 우리의 현실을 보면 성찬을 많이 하는 교회에 가서 물어봤더니 성찬을 하면 많이 하면 어때요? 그랬더니 좋죠 그러더라고요. 그러면 성찬을 할 때마다 막 눈물도 나고 감격도 있고 감동도 있고 그래 됩니까? 그랬더니 그 다음에는 말을 안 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지요? 아무리 좋은 것도 자주 반복하면 약간 감격이나 감동이 떨어집니다. 여러분, 결혼식은 평생에 한 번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한 달에 한 번씩 결혼식 하면 어떻게 됩니까? 사람이 막 이상하게 돼버리지 않겠어요? 여러분, 결혼식은 아니라도 잔치, 잔치를 하는데 우리 집에 이제 귀한 손님이 온다고 그래서 상다리 부러지도록 잔치를 했어요. 근데 이 잔치를 한 달마다 잔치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비용도 많이 들고 이 잔치에 얼마나 힘이 들겠어요. 근데 그런 거예요. 감격이 하나도 없어져요. 성찬도 자주 하니까 그 감동이나 감격을 찾을 수가 없는 겁니다. 분명한 것은 왜 성찬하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나에게 은혜를 주시는 도구예요. 은혜의 수단으로서 성찬을 주신 것임을 알아야 됩니다. 이미 성찬이 무엇이냐? 성찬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보이는 말씀이다. 성찬이 보이는 말씀이에요. 떡과 포도주를 통해서 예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이 함께 있음을 묵상하는 그 시간이기 때문에 보이는 말씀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말씀은 세 종류가 있음을 여러분 얘기했습니다. 하나는 뭐가 있어요? 기록되어진 말씀이 있습니다. 성경이죠. 성경은 계시된 말씀이라고도 표현합니다. 또 무슨 말씀이 있어요? 선포된 말씀이 있습니다. 이것은 설교입니다.
그런데 가장 불행한 사람은 설교 시간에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고 그냥 돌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아무리 쉬운 얘기를 해도 못 알아들어요. 왜일까요? 예수를 진짜 안 믿어서 그렇습니다. 예수를 진짜 믿으면 설교가 귀에 들리기 시작합니다. 이게 차이점이에요. 내가 진짜 믿어야 되겠다 마음 열고 하나님 내가 진짜 믿겠습니다. 그때부터 설교가 귀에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보이는 말씀이 있습니다. 바로 성찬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동안 들리는 말씀, 기록된 말씀에 익숙해져 있습니다. 성찬은 잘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시는 도구가 성찬인데 어떻게 은혜를 부어주시냐? 이 은혜를 부으시는데 내가 성찬에 함께 참여함으로, 물론 아직 세례 못 받은 분들은 그냥 보고만 있을 수 있겠지만 말입니다. 성찬에 함께 참여함으로써 그 그리스도의 임재 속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원리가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의 임재, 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는 것을 떡과 포도주를 통하여 체험하는 시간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것을 다른 말로 영적인 임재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므로 그 임재 속에서 뭘 느껴요? 내가 생명, 영적 생명이 살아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의 피, 예수의 살 이런 얘기를 합니다. 성찬은 그런 얘기 하거든요. 근데 성찬의 자체가 피와 살이 아니라 하나의 상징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그것을 먹고 마실 때에 아, 주님이 나와 함께하는구나 느낍니다. 여러분, 예수님 뭐라고 그랬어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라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때문에 오해를 받은 적이 있긴 한데요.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라, 이게 한마디로 쉽게 이야기하면 뭐냐면 예수를 믿으라 얘기거든요. 예수를 잘 믿으라는 거예요. 이게 성찬에 참여할 때마다 내가 진짜 예수를 잘 믿어야지, 그 결단과 고백을 하는 것이 진짜 성찬이에요. 이, 자, 이 떡은 뭘 상징합니까? 예수님의 살을 상징하잖아요. 피는 이, 이, 이 포도주는 예수님의 피를 상징합니다. 상징이에요. 그러나 떡과 잔을 먹고 마심으로써 주님이 나를 위해 죽으셨구나, 내가 예수를 믿는 것이 너무 좋구나, 이것을 느끼는 시간이 성찬의 시간인 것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이 성찬은 단순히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성찬할 때 보면 주님이 뭘 이야기했냐면 공동체, 연합을 이야기했습니다. 제자들 전부에게 하나씩 일일이 떼어주면서 서로 하나 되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므로 이 성찬은 하나님과 수직적으로 하나님과 하나 되는 시간이지만 옆에 있는 성도들과 함께하는 시간이요, 하나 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친교와 교제, 이것이 이 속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연합이라는 단어가 그래서 나온 겁니다. 성찬의 여러 종류 중에 하나가 바로 연합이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오늘 보이는 말씀인 성찬을 통해서 하나 되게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하나됨의 성찬에 여러분들이 함께 참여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이 성찬을 통하여 좀 더 새로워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